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십니까? 누군가 이렇게 하면 좋다라고 해서 시작을 했는데 금세 흥미를 잃어버린 경우 말이죠. 그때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해보셨나요? 나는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사실 이런 의문이 드는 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남이 좋다라고 해서 시작한 일은 그 본질적인 이유를 모르기 때문에 쉽게 지치고 흥미가 금방 떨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 일을 왜 해야 하는지 알고 시작하는 경우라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당신의 목표를 분명히 하고 남다른 성과를 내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마인드맵 화면을 보시면서 이야기 나눠보시죠. 저는 오늘 전문가로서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는 본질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전문가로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하는 이유. 오늘의 주제는 이것이고요. 보통은 콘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어 그냥 그런가 보다 라고 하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어떤 채널이 맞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도가 떨어진 상황에서 요즘은 인스타그램이 대세라든지 아니면 아직은 유튜브가 블루오션이다 라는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틱톡이 대세다, 이러한 풍문에 휩쓸려서 그때그때 계속 갈팡질팡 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당신이 전문가로서 왜 컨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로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하는 총 다섯 가지 이유를 가지고 오늘의 이야기를 이끌어 가보려고 하는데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당신의 전문성을 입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문성을 입증함으로써 고객과의 신뢰관계를 구축할 수 있기 때문에 콘텐츠로 마케팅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전문성을 입증하고 신뢰를 구축하는 이런 과정은 잠재 고객과 당신이 서로 맞닿는 부분이 적다 한다면 그 위력이 아주 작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온라인상에서 콘텐츠를 발행하는 것은 접점의 모수를 확 넓혀주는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세 번째로 접점 가능성의 상승을 이유로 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유로는 당신이 전문가로서 잠재 고객에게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해 줄 수 있는지 명확하게 콘텐츠로 드러냄으로써 동종업계에 있는 경쟁자와 어떠한 차별점이 있는지를 고객에게 확실히 알려줄 수 있다는 이유를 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별화를 꾀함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저는 이 포인트가 상당히 높은 단계의 중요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건 바로 고객을 먼저 교육시킬 수 있다라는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의 이유를 들 수 있겠는데요. 어, 이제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봐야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전문성을 입증하는 부분부터 함께 생각을 나눠보도록 하시죠.
콘텐츠로 자신의 전문성을 입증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즉, 자기의 전문성을 고객에게 콘텐츠로 적극적으로 알린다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을 텐데요. 이렇게 자신의 전문성을 입증하는 방법으로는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이 직접 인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의 서비스를 경험했던 고객이 대신 입증해 주는 것입니다. 즉, 간접 입증입니다. 그럼 우선 본인이 직접 인증하는 경우에 대해서 함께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전문성을 어떤 방식으로 직접 인증할 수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서비스를 준비하는 과정을 콘텐츠로 보여줌으로써 본인의 전문성을 잠재 고객에게 미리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준비하는 과정을 공유한다. 그래서 누군가는 자신의 전문성을 계속 키우기 위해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든지, 아니면 고객과의 미팅하는 과정을 보여준다라든지, 이런 컨텐츠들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컨텐츠를 하는 이유가 결국에는 전문성을 본인이 직접 인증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콘텐츠라고 있겠습니다. 이렇게 서비스를 준비하는 과정을 공유하거나 아니면 직접 서비스를 하는 모습을 시연하는 것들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직접 서비스를 시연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어떻게 보여줄까요? 사진과 영상으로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 전문가가 본인의 전문성을 입증하는 콘텐츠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다음은 소비자가 간접 인증하는 경우입니다. 소비자가 분이 직접 인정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 양질의 후기를 얻어내는 건 그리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결국 대부분은 전문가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고객과의 일화라든지 아니면 고객님들과 함께 나누었던 카톡의 대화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개하곤 하죠. 결과적으로 이게 고객의 입으로 직접 나오는 그런 후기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간접적으로 인증을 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흔히 쓰는 방법으로는 before와 애프터를 보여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헬스트레이너라면 그전에는 뚱뚱한 체형의 고객을 몇 개월 후에 아주 날씬한 체형으로 바꿨다라든지, 아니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었던 고객을 장사를 잘하는 것을 도와주어서 경제적으로 쪼들리지 않고 오랫동안 영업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했다라든지, 이런 before와 애프터를 보여주는데, 이게 여러분의 콘텐츠로 전문성을 가늠해 보려고 하는 잠재 고객들에게는 아주 강력한 입증의 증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서비스를 받은 고객의 before and after 콘텐츠가 이 사례에 해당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인 고객의 후기를 보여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고객의 후기를 보여준다가 되겠죠. 여기서 고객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나올수록 입증의 강도가 더욱 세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고객의 구체적인 정보가 나올수록 도 상승이 되겠죠. 예를 들면 사진으로 얼굴이 나온다든지요. 아니면 이름이 나온다든지, 또는 직업이 나온다든지, 또는 영상 인터뷰가 나온다든지, 이런 경우에 아주 더 신빙성 높은 고객의 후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강력한 직접적인 전문성을 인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서비스를 경험한 고객이 자신이 운영하는 에스엔에스 채널에 직접 내돈내산이라는 인증을 하면서 올리는 후기입니다. 왜냐하면 방금 설명드린 이 고객의 후기를 보여주는 것은 결국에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가가 잠재 고객에게 자신의 전문적인 가치를 보여주기 위해서 생산자 입장에서 제공하는 후기이기 때문에 아직은 일말의 의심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고객이 진짜로 본인이 운영하는 채널에 내돈내산이라는 말을 하면서 여러분을 언급한다면 그 차이는 엄청나게 더 클 것입니다. 그래서 고객이 직접 운영하는 에스엔에스 채-, 채널에 자발적으로 후기를 남기는 경우를 말보자 내돈내산이죠. 하지만 이것도 요즘에는 어, 아주 많은 마케팅 업체들이 abusing 수단으로 쓰는 것을 고객들이 좀 많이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불신의 영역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결국에는 마케팅 업체 간의 경쟁 때문에 나오는 부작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어, 일을 하시고 컨설팅을 해드리는 고객님들에게는 절대 이런 거는 저는 권장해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장기적으로는 조금 boost up이 될 수 있고 나만 안 하면 왠지 바보가 되는 느낌이 들어서 해야 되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겠지만, 저는 사업이라는 게 장기적으로 해야 그 의미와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리스크가 있는 작업들은 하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자, 여기까지 전문가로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인 전문성 입증의 관점에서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신뢰 구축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뢰 구축이란 건 신뢰를 쌓아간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럼 신뢰는 어떻게 쌓여가는 것일까요? 결국에는 일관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일관성. 그렇다면 그 일관성은 어떻게 쌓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이런 본질적인 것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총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일정한 tone and manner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관된 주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일관된 주제를 계속 전달. 마지막 세 번째는 저는 이게 어, 신뢰를 구축하는 부분에서 아주 적지 않은 어, 영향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건 바로 당신의 소소한 일상에 전문가적인 관점을 녹여서 콘텐츠로 발행하는 것입니다. 적어볼게요.
본인의 일상을 전문가적 관점으로 공유하는 콘텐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보통 콘텐츠로 신뢰를 구축하려고 한다면 대부분은 되게 굵직굵직한 그런 주제의 콘텐츠를 내려고 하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내가 이걸 하나 만들면 고객들이 어, 너무 대단하다, 이런 결과를 얻는 것을 상상하면서 올리기가 되게 쉬운데요. 사실 그런 식으로 콘텐츠를 올리는 전문가들은 너무 많죠. 하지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나는 솔로라는 연애 관찰 예능 프로그램을 아주 즐겨 보는데요. 이게 마케팅 쪽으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안 보던 프로그램이었는데 지금 거의 빠져 살듯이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이십 대 때 연애를 했던 경험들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되는데, 이 연애라는 것도 결국에는 이성 간의 신뢰를 기반으로 관계를 맺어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소개팅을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잘 된 경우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딱 한 번 정도 있었나요? 그런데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소개팅만으로는 제가 그 사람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신뢰할 수 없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만 그때는 그 이유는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소개팅이라는 건 처음에 상대방에게 자기의 소소한 정보 같은 것들은 주지 않잖아요. 거의 대부분 굵직굵직하게 뭔가 자랑할 수 있을 만한 거리라든지, 아니면 최소한 부끄럽지 않은, 아니면 대단해 보일 만한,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허세가 가미가 되면 더 있어 보일 만한 그런 류의 얘기들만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인지 소개팅이 끝나고 나면 정말 어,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을 만나지 않는 이상에는 잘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딱 한 번 잘 된 경우를 생각해 보면 소개팅에서 만나고 다른 소개팅과 다름없이 서로의 대단한 부분, 자랑하고 싶은 부분, 이런 것들로 얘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둘이 좀 죽이 잘 맞았나 봐요. 평소에 다른 소개팅에서는 하지 않았던 그런 소소한 이야기들 있잖아요. 소소한 경험에서 나의 관점에 대한 이야기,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점점 호감도가 올라갔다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전문가들이 콘텐츠로 뭔가 대단한 것을 전달하려고 하는 이 시장에서 만일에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일상, 예를 들면 아이를 키울 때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걸 전문가적인 관점에서 해석하는 류의 콘텐츠라든지, 또는 영화를 봤는데 그 영화 안에서 전문가적인 관점을 넣는다든지, 저 같은 경우에는 영화를 보더라도 브랜드라는 관점으로 그 영화를 해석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런 내용을 가감없이 블로그에 쓰거나 아니면 제가 운영하는 커뮤니티에 올리기도 합니다. 예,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큰 자갈 안에 작은 모래가 메꿔줘서 단단한 지층이 되는 것처럼 신뢰도 그렇게 쌓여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본인의 일상을 전문가적인 관점으로 공유하는 콘텐츠는 이런 효과를 줍니다. 고객이 전문가인 당신에 대해서 투명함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일상을 공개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고객이 전문가에게 투명함을 느낌. 이게 되고요. 이런 기분은 곧 이 전문가가 나를 속이지 않을 거라는 믿음까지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왠지 속이지는 않을 것 같아. 특히 저는 이 본인의 일을 전문가적인 관점으로 공유하는 콘텐츠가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가진다고 생각하냐면요. 이 고객의 후기 부분 있잖아요. 이 고객의 후기를 보여주는 것과 그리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같은 경우에는 후기 조작이라든지 마케팅적으로 일반인들도 콘텐츠를 만드는 이런 것, 이런 문화가 너무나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의 후기가 주는 가치가 옛날에 비해서는 아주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본인의 일상을 있는 그대로 투명하게 공개하는 게 잠재 고객이 봤을 때는 훨씬 더 믿을 수 있는 콘텐츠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마 이 신뢰 가치의 비중은 점점 역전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말은 고객 후기 부족 또는 부재의 불리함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다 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인 접점 가능성 상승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접점 가능성 상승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시급하게 해소하고 싶어 하는 잠재 고객들이 전문가를 만나게 되는 경로가 어떤 창구에서 영업활동을 할 때 더 많아지느냐에 대한 아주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오프라인으로 영업을 하는 사람과 온라인으로 영업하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더 많은 잠재 고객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높을까요? 그렇죠. 당연히 온라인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프라인은 물리적인, 시간적인 한계가 있지만 온라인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라는 것이 오프라인에 비해서는 아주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준의 영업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오프라인 영업과 온라인 영업이 있을 겁니다. 당연히 어떤 사업을 하는지에 따라서 오프라인 영업만으로도 충분한 업종도 있다라는 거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온라인이 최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영업은 결국에는 고객과의 접점을 어떻게 만드느냐일 텐데요. 저는 이 온라인 영업은 결국에는 검색 노출과 에스엔에스 노출 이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검색 노출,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엔에스 노출 있겠죠. 그리고 검색 노출은 총 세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크게 봐서 말이죠. 첫 번째는 모두들 다 알고 계시는 블로그, 그리고 두 번째는 웹사이트, 홈페이지 같은 것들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커뮤니티입니다. 카페나 단독 커뮤니티들 있죠. 네, 거기서 콘텐츠로 활동함으로써 검색 노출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노출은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채널도 에스엔에스죠. 네, 그 검색처럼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게 아니고 그 해당 플랫폼의 알고리즘이 사용자의 사용성을 분석해서 이 콘텐츠라면 너를 만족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고 추천해주는 그런 기반의 에스엔에스 노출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건 빠르게 적어볼게요. 인스타그램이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스레드가 좀 핫하죠. 그리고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레드오션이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블루오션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하는 뭐 유튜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하고 있지 않지만 틱톡도 있고, 다음에 링크드인. 아, 그리고 원래 원조격이었죠, 에스엔에스에. 하지만 아직까지도 진성, 그 해당 플랫폼에서 오랫동안 활동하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탄탄하다고 알려진 페이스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프라인과 온라인 영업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당연히 온라인이 잠재 고객을 만나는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 그러니까 전문가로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차별화, 이 차별화 부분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해 보시죠. 차별화에 대한 것을 생각을 해보려면 두 가지밖에 경우밖에 없습니다. 콘텐츠 마케팅을 하는 전문가와 콘텐츠 마케팅을 하지 않는 전문가. 자, 적어보겠습니다. 마케팅을 하는 전문가, 그리고 콘텐츠 마케팅을 하지 않는 전문가. 그럼 콘텐츠 마케팅을 하지 않는 전문가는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할까요? 보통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소개겠죠. 네, 소개 위주의 영업을 할 것 같고요. 이 전문가의 실력이 아주 상당히 뛰어날 때는 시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입소문이 나게 되겠죠. 네, 입소문입니다. 소개는 직접적인 연결이라고 한다면 입소문은 아름아름 간접적인 연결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어, 나는 기존에 하고 있던 오프라인 영업만으로도 난 충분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주 상당한 실력자이거나 또는 본인의 직업적 성취가 이미 만족돼 있는, 그 만족이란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력이 아주 좋아서 큰 성과를 만들어낸 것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본인이 원하는 천정이 낮아서 그 풀이 작아서 뭐 조금만 해도 충분히 만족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온라인에 비해서는 경쟁이 적은 편이다. 하지만 그만큼 고객과 만날 수 있는 모수 역시도 작아진다 라고 정리하고 싶습니다. 시장 경쟁 강도가 낮은 도가 비교적 낮다. 그래서 승리 가능성이 비교적 낮다. 하지만 고객 모수가 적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콘텐츠 마케팅을 하는 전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마케팅 전문가가 다른 콘텐츠 마케팅을 하지 않는 전문가보다 더 차별화를 꾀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콘텐츠가 디지털 재화라는 점에 있습니다. 디지털은 당연히 복제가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콘텐츠 하나만 만들면 여러 채널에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각 채널에는 그 채널 안에서만 콘텐츠를 소비하는 소비자층들이 나뉘어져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효율적인 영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이걸 one source multi use라고 하죠. 그래서 이건 다양한 채널에서 직간, 간접적인 홍보를 할 수 있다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콘텐츠 마케팅을 하지 않은 전문가보다 차별화를 꾀할 수 있는 두 번째 포인트는 전문가가 잠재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를 완벽하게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영상 콘텐츠나 인터뷰 콘텐츠 같은 걸로 잠재 고객의 눈이나 머릿속에서 최대한 그 상을 그려볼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영상 콘텐츠 등으로 잠재 고객에게 서비스 가치의 상을 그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요약해 보자면 결과적으로 당연히 온라인에서 콘텐츠 마케팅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장 경쟁 강도는 비교적 높습니다. 승리 가능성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모수가 많기 때문에 문의로 이어지는 순수한 양은 아무래도 오프라인 영업보다는 더 많은 게 일반적일 것입니다. 시장 경쟁 강도 비교적 높음, 그래서 승리 가능성 비교적 낮아짐. 하지만, 하지만 고객 모수가 많기 때문에 순수 문의량은 더 늘 확률이라고 정할 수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은 고객 교육입니다. 이 고객 교육은 제가 콘텐츠 마케팅을 하면서 사실 이것 때문에 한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중요한 이유의 비중을 차지하는 요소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간판다는 날에 콘텐츠 마케팅을 진행했을 때의 일인데요. 콘텐츠로 고객을 교육시키는 이런 내용을 올리기 전과 그 후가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잠재 고객의 인식을 저희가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 수준 또는 저희의 이상적인 고객의 단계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용도의 콘텐츠를 올리기 전에는 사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럴 수는 있겠지만 아무나 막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회사로 방문을 해서 이게 되느냐라고 막무가내로 물어보는 상황이 계속 반복됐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도 저희의 인력과 시간과 자원을 투자해서 하는 사업인데 그렇게 막무가내로 오시는 고객님들이 계시면 이게 사실은 리소스 낭비거든요. 그런데 저희의 이상적인 고객들을 머릿속에 그려보고 그 고객들의 인식을 높여줄 수 있는 교육 콘텐츠를 올린 다음부터 그렇게 막무가내로 오시는 분들의 비중이 확 줄어들었어요. 이게 완벽하게 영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비율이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그 효용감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고객 교육이 전문가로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하는 이유 중에 아주 상당히 높은 부분에 차지하는 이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고객 교육을 위한 콘텐츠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기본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러분의 신념을 공유하는, 그래서 그 신념과 맞지 않는 분은 애초에 여기서 필터링이 됩니다. 그런 콘텐츠를 올릴 수 있고요. 적어보자면 서비스 제공자의 신념에 대한 공유, 즉 교육이죠. 네, 이런 콘텐츠를 올릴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어느 정도 선까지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고 또 이런 분은 된다, 안 된다를 명확하게 콘텐츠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사실 분쟁이 일어나는 이유는 이것이거든요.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계약을 하기 전에 갖고 있던 기대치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저희의 입장에서도 물론 최선을 다하지만 그 부분을 채워드릴 수 있는 이 범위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범위의 차이가 많이 나게 된다면 당연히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계약을 맺어서 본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이 기대치를 맞추는 작업이 아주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역할을 콘텐츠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네요. 그래서 고객 교육 부분에서는 이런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요. 고객이 가질 기대치를 관리하고 조율할 수 있는 콘텐츠를 기획해서 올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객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그런 용도로 만드는 콘텐츠가 많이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이 바라는 이상적인 고객들만 문의를 하는 그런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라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이런 것입니다. 이상적인 고객에 가까운 잠재 고객만 필터링 하는 기능이라는 것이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음, 똑같은 도끼질을 반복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왜 이 도끼질을 해야 하는지 모르는 사람과 왜 이 도끼질을 해야 하는지 아는 사람의 업무의 효율, 그리고 업무 만족도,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냐 없냐, 그리고 레벨 성장의 차이, 이런 것들이 아주 크게 나기 때문에 왜 여러분들이 전문가로서 콘텐츠를 만들어서 마케팅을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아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로는 다섯 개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전문성을 입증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신뢰를 구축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접점 가능성이 높아진다. 네 번째는 차별화를 꾀할 수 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고객을 교육시킬 수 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이 꼭 진리다 아니면 본질이다, 이 더 이상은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사업에 맞추어서 본인만의 이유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거나 제가 드린 이 프레임워크에서 한 번 더 본인의 상황에 맞게 고민해 보시고 써보시고 자기의 사업에 적용해 보려는 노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비즈니스 셰르파는 자신의 서비스의 가치를 고객들에게 효율적으로 전달하고 싶어하는 여러 사업가분들을 위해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가라 함은 전문 영역에서 자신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는 전문가일 수도 있고요. 또는 오프라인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도 충분히 적용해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오랫동안 서비스를 해 나가면서 자신의 브랜드를 키워나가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브랜드 기획부터 온라인 마케팅 기반까지 그 베이스를 다져갈 수 있는 본질에 대한 그런 평소에 생각했던 것들을 강의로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제 강의는 어, 저는 마스터피스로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백 분 한정해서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하고요. 강의를 봐주시는 분들은 피드백을 주시면 계속 수정해서 보완해 나가는 그런 시스템으로 한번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사이트를 열어서 강의를 제공해 드리잖아요. 하지만 저는 어, 뉴스레터 방식으로 매일 한 편의 영상을 보내드림으로써 그날 하루는 그 주제만으로도 충분히 사색해 보시고 본인의 사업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이 마스터피스 강의를 만들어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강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영상 본문이나 또는 고정 댓글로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 성함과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제가 구월 말경에 첫 번째 영상을 시작으로 매일 하루 한 개의 영상을 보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사업에 또는 브랜딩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에도 또 다른 저의 컨텐츠가 나왔을 때 편하고 쉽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건승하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석 비즈니스 셰르파 이행곤이었습니다.